국방부가 이른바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자의 대체 복무 제도를 만들었습니다. 복무 기간은 삼십육 개월이고요. 근무 장소는 교도소와 같은 교정시설인데 이렇게 정해진 배경이 있습니까?
음, 그렇습니다. 아시다시피 그 올해 유월 이십팔일 날 헌법재판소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종교적 이유를 그 에 의한 병역 거부자들에 대해서 대체 복무를 그 두지 아니하는 병역법 자체가 헌법에 합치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서 올해 말까지 입법을 개선하라라는 취지의 입법 촉구 결정을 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까지 국방부 같은 경우에는 그 사이에 그 수차례 그 전문가 회의라든가 공청회를 열고 여러 가지 안을 두고 그 했는데 정말 올해 지금 십이월이 가기 직전에 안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 복무기간 삼십육 개월 안과 이십칠 개월 안, 쉽게 말하면 삼 년 안과 이 년 육 개월 안을 가지고 기간은 논의를 했었던 것이고 더불어서 복무 장소를 어디 할 것인가를 관련해서 일안은 이 교도소 내에 있는 그에서 얘기를 한다라는 것과 또 이 안 같은 경우에는 거기뿐만 아니고 이 소방시설에서도 숙박하는 이런 부분을 했었는데 여론조사를 해봤더니만 기간은 한 삼 년 정도 하는 것이 한 사십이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 같고 또 이 병영 생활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강도를 생각했을 때는 현실적으로 교도소에서 숙박하는 것이 오히려 합당하다라는 그 의견을 해서 최초에 나왔던 일안을 그대로 채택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 예. 예. 근데 다만 제도가 정착될 때까지는 일 년 범위 안에서는 복무 기간을 조정할 수 있다. 이렇게 조항을 또 만들었습니다.
네.
논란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도 있어요.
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년 기간이니까 이것이 이십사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십팔 개월로 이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
음. 네.
그 일단은 그 여론의 좀 추세를 좀 더 정확하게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
음.
일단 유엔의 인권 권고에 의하면 기본 그 복무 기간보다 이제 일 점 오 배를 넘는 것을 에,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.
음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십칠 개월 그 범위로 한정하고 있는 것 같고요.
네.
그런데 또 지금 한 사십오 퍼센트의 그 여론 자체가 아, 이것은 충분하고 아니면 사실은 이것보다 조금 더 늘릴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여론, 여론도 상당 부분 이제 그 있습니다.
네.
더군다나 지금 그 이십 대의 그 층이 현 정부를 상당히 적극적으로 그 지지를 했었는데 지금 상당히 그 콘크리트 지지층이랑 이십 대의 지지율이 상당히 떨어지는 이런 모습도 분명히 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천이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여론 추세를 좀 고려하려고 하는 탄력적 조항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
음. 네. 음. 예. 그리고 병역 거부자의 양심을 심사할 곳으로 국방부가 선정이 됐단 말이죠. 이 부분은 공정성 논란은 없겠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십구 명으로 이렇게 그 예정을 하고 있고요. 그중에 네 명은 이제 상임위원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, 그 중에서 종교 전문가는 현재 또 빠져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종교 전문가를 그 포함을 해야 좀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데 가장 그 중요한 것은 과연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속의 생각인데 이것을 무엇으로 지표를 자-, 과연 에, 찾을 수 있는 것인지 그 법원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두텁고 충실한 이런 것을 그 봐야 된다.
네. 음. 네. 음.
그래서 다른 생활상의 자료들도 함께 이제 봐야 된다라고 하는 상당히 과연 누가 양심이고 누가 이제 비양심이냐 이것을 이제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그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예. 네.
이제 그런 그 측면에서 과연 이것을 그 외부 기관으로 하는 것이 적정한 것인지 아니면 국방부 안에 두는 것이 적정한 것이 이것은 논란이 있지만 적어도 종교의 그 순수성, 종교에 대한 신정 자체를 판단할 수 있는 종교 전문가도 꼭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
음. 음. 예. 뭐 초안은 나왔습니다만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
음. 어, 앞으로 갈 기, 가야 될 길이 멉니다.
네.
일단 그 국방부에서 안이 나왔는데 그것은 이제 법제처 자구심사 그리고 또 국무회의, 대통령의 재가를 거쳐서 플러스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요.
음. 네.
야당, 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안에 대해서 또 좀 비판적이고 새로운 자체의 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으로 이 법, 이 국회에서의 좀 논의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것 같은데요.
예. 네.
어쨌든 간에 헌법재판소가 그 결정을 내렸고 그 부분을 지혜롭게 모아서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법안을 만들어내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네, 아직 많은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. 유용한 제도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